내가 과연 셀프, 반셀프인테리어 할 수 있을까? 뭐든지 공정과 공정을 넘어갈 때 유기적으로 잘 넘어가야 되고 사이에서. 네, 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영상 찍은 김에 하나 더 찍으려고 앉았어요. 반셀프인테리어 하면 고객분들이 약간 접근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. 내가 과연 셀프, 반셀프인테리어 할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 어려운 이유가 하프로가 생각할 때는 물론 공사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도 전혀 없지만, 물론 셀인 카페나 이런 데서 미친 듯이 공부해서 파헤치면 어떤 분야에 대해서는 어지간한 인테리어 사장님보다 더 많이 알 수도 있어요. 물론 그 안다는 것 자체가 한 분야의 요만큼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그 내용만 봐서 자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찾아서 공부했으니까. 근데 전반적인 룰이라든지 돌아가는 뭐든지 공정과 공정을 넘어갈 때 유기적으로 잘 넘어가야 되고, 사이에서 어떤 걸 체크해 줘야 되고, 이런 부분들을 많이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반셀프가 힘든 거거든요. 하지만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자기가 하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문가 보면 하자지만 본인이 하면 만족한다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반셀프를 또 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무리 반셀프라고 하지만 좀 완성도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럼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할까요? 전문가의 코칭이 좀 필요합니다. 그런 코칭들을 저희 프로디자인에서 저희 인싸하프로TV 하프로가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, 저도 뭐 이거를 무한정 할 수 없어요. 몸이 하나잖아요. 제가 뭐 손오공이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지원해 주시는 거 보고 이제 일정을 세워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그런 부분 궁금하신 부분은 하여튼 밑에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반셀프인테리어 쉽고 그리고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